이거 하나면 인생 편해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작고 귀엽답니다. 손에 부담이 없는 이십사 그램의 무게로 휴대하기에도 정말 좋아요. 또한 고정밀 일체형 성형 공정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과 측정 정확도가 뛰어나답니다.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하고 연속 측정, 면적, 부피, 피타고라스 측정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 작은 사이즈지만 성능은 정말 좋아요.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십 센티미터 이내에서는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도 가격 대비로 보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혹시 거리를 측정해야 할 때 이 미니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UION 미니 무선 키보드 케이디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유에스비 이 점 사 지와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연결이 가능하고 맥오에스와 윈도우즈, 피씨 노트북과 호환되어 편리하답니다. 이 미니 키보드는 그래픽 태블릿과 함께 사용할 때 아주 효율적이에요. 또한 유에스비-C 인터페이스 연결로 사용자 친화적이며 무선 수신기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품의 스펙을 보면 포장은 그렇습니다. 인터페이스 유형은 유에스비와 블루투스 유에스비로 다양하게 지원되고 작동 스타일은 막으로 편리하답니다. 이 HUION 미니 무선 키보드 케이디백은 그래픽 디자인이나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한 제품이니까요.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Hagibis IPS 미니 스크린 AIDA 육십사 미니 피씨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유에스비-C 허브와 IPS 미니 스크린이 결합된 이 인 일 디자인으로 노트북이나 맥북과 호환되어요. IPS 미니 스크린은 넓은 시야각과 정확한 색상 표현을 제공하며 다양한 이미지를 표시할 수 있어요. 또한 실리콘 패드를 이용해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화면의 해상도와 품질에 대해 만족스러운 리뷰를 많이 남겼어요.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화면 깨짐이나 화면 떨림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어요. 전체적으로 감성적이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데스크 인테리어나 감성적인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 감사합니다.